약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그랜드 카니발입니다. 공팔 년식이고요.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는 그다지 많지는 않죠. 근데 이 고객님은 이제 연세가 좀 많으신 분인데 이 차를 처분을 하고 또 새 차를 타면 얼마 안 타고 면허증 뺏길 것 같다 그러네요. <laughs> 연세가 많다 보니까 이제 면허증을 반납하라 그러죠. 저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 참 세월이 허무하죠. 그래서 이 차를 좀 손을 좀 봐가지고 이제 연세도 있고 하니까 면허증 반납할 때까지 이 차로 졸업을 하시겠다고 그러시네요. 이 차는 특이하게도 요즘은 참 보기 드물죠. 타이밍 벨트가 적용된 그런 차종이거든요. 타이밍 벨트가 불안해 가지고 이거 좀 교체를 해가지고 타시겠다 그래서 타이밍 벨트하고 벨트하고 뭐 댐퍼 풀리, 워터펌프 다 교체하고요. 그래서 냉각수 플러싱, 냉각수가 엉망이에요. 냉각수 플러싱도 하고 또 에어컨 또 행사 기간이니까 그 에어컨 플러싱도 하고 이래서 몇 년 타시고 이 차량으로 졸업을 하시겠다 그러네요. 그리고 하체 쪽에는 연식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lower arm이 부싱이 다 지금 갈라지고 또 육십 킬로미터만 넘게 되면 제동을 했을 때 핸들이 막 다 떨린대요. 그 디스크 좌우로 교체하고 이렇게 작업을 의뢰하셨네요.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. 플러싱이 완료됐는데요. 약 백 씨씨 정도, 백 씨씨 정도 폐유가 배출됐네요.
잠깐만, 이 상태에서 됐어. 스톱. 오케이, 위쪽에 맞고 이 홈이 오케이. 저 홈 보이죠? 홈. 조그마한 홈. 오케이. 저 점하고 홈하고 일치됐습니다. 열 플러그 이 번, 삼 번은 탈거를 해서 교체를 했는데 일 번, 사 번이 잘 안 풀리네요. 어, 풀렸다. 아, 풀렸고. 에이, 풀리는데. 이 플러그 좀 교환하라 했더만 일, 사 번이 안 풀린다고. <laughs> 풀리는데. <laughs> 좀 뻑뻑하니까, 좀 불안하니까 저한테 떠넘기네요. <laughs> 예, 서모스탯이 장착되는 부분인데요. 여기 이쪽에 서모스탯이 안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 라디에이터 상호스가 장착되는 곳인데 이 부식 다 됐죠. 이걸 긁어내게 되면 이 안에 구멍이 뻥뻥 났을 수도 있습니다. 어? 구멍이, 구멍이 났을 수도 있겠네요. <laughs> 이건 사용하면 나중에 큰 낭패를 봅니다. 교체하도록 할게요. 이게 부식이 됐는데 이 안에 보면 하얗게 보이죠? 안쪽에 이 부분에 펑크 난 겁니다. 이거 잘 긁어 볼게요. 이거 아셔야 되거든요. 밖에는 펑크 아닌 것 같아도 안에는 펑크가 났습니다. 건드리면 펑크 납니다. 이거 한번 볼게요. 이 부분인데 이거 보이죠? 이 부분에 이 구멍이 났습니다. <laughs> 신유 주입합니다. 듀얼이라서 가스가 좀 많이 들어가죠. 팔백 그램 주입합니다. 네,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.
팬도 잘 돌고 있고요. 예, 하체 쪽에는 이 lower arm 수명이 다 돼서 lower arm 좌우로 교체했고요. 디스크, 패드 다 교체를 했습니다. 이 디스크는 제동 시에 엄청나게 진동이 심해서 교체를 했고요. 이 lower arm은 지금 가조립만 해놓은 상태거든요. 저 사주 리프트 쪽으로 옮겨서 공차 체결 해야 됩니다. 아, 이 고객님은 전체적으로 좀 점검을 좀 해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뭐 다른 것들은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브레이크에 한번 점검해 보고요. 상태가 안 좋으면 연락해서 의사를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 오 퍼센트 나오네요. 이 점 오 퍼센트. 이건 교체해야 됩니다. 배출되는 브레이크액입니다.
돼가지고 어, 이게 나오겠다. 우와, <laughs> 완전히 미션 오일이 완전히 이 젤리 같습니다. 젤리. 와, 이야. 와, 이게 <laughs> 완전히 막 떡돼 있습니다. 와, 아, 미션 오일이 완전히 심합니다. <laughs> 좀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, 이거. <laughs> 신유를 주입하고 또 운행을 좀 하고 와서 배출하고 해야 되겠네요. 여러 번 반복해야 되겠네요. 너무 더러워서 세척을 좀 많이 해야 되겠네요. 사주에 옮겼으니까 공차 청결을 하고 미션 오일을 새로 주입했으니까 여기다 시동을 좀 걸어놨었거든요. 한번 배출하고 또 운행 좀 하고 와서 또 배출하고 해야 되겠네요. 한 삼십 분 정도 시동 걸어놨다가 지금 배출하고 있는데 오염이 너무 심하게 돼가지고 <laughs> 와, 이 드레인 볼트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가지고 장착을 했는데 엄청나게 묻어있네요 또. 하하.
위에 쭉 흐르는
아, 몇 번 세척을 더 해야 됩니다. 아직도 새까맣습니다.
데이터 보면서 엔진도 시운전하면서 미션 오일 순환시키고 있습니다. 한 십오 분 정도 순환시키고 들어가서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운전을 다녀왔는데 고장 코드 없고요. 이상 없네요. 예, 신유 주입하고 약 십오 분 정도 도로주행해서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체인지 레버를 에, 이 스포츠 모드, 스포츠 모드로 각 단수마다 변속을 시켜가면서 주행을 한 십오 분 정도 했거든요. 배출하면 되겠네요. 이제 미션오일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. <laughs> 아, 근데 얼마나 시커멓던지 여러 번 배출시키고 나니까 또 이제 좀 맑아진 것 같네요.
완전히 노랑물이네요. <laughs> 엄청 깨끗해졌죠? 한 통 정도만 더 빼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는 거 나오는 거 똑같죠? 아주 깨끗하게 세척을 했습니다. 이천팔 년식인데 이천십팔 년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십팔 년식보다 더 썩어갔네요. 이 정비를 의뢰하신 고객님께서는 이제 연세가 좀 많으셔서 이제 면허증도 반납하라고 하시는가 봐요. <laughs> 그래서 이 작업을 하면서도 그 신경이 좀 많이 쓰이더라고요. 이제 이 차량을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운행을 하시고 이제 정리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셔서 좀 정비하면서도 조금 마음이 조금 무겁기도 하고, 뭐 누구나 다 세월이 흐르면 어 나이가 들게 되고 뭐 어쩔 수 없죠. <laughs> 조금, 조금 신경이 좀 많이 쓰이더라고요. 이렇게 그랜드 카니발은 정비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